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 이천이십일 이십이 수능 문제죠. 네, 어, 확률 밀도 함수가 뭐 화면에 이제 보이기도 하고, 뭐 이 문제, 네, 당연히 뭐 수능 문제니까 네, 뭐 좋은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설명할 내용이 음, 어떻게 보면 이제 빠른 풀이이기도 하고, 풀이를 두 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그 빠른 풀이라고 하는 게 이제 원래 풀이이기도 하고, 이 단원을 이제 선생님 수업을 들어보셨으면 아, 원래 저게 맞는 거야 라고 하는 건데, 교과 과정이 이제 바뀌다 보, 보는, 보다 보니 지금 여러분들이 어, 네, 이 통계 밀도함수에서 뭐 평균, 밀도함수에서 평균을 구하지 않죠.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밀도함수에서 평균을 구하지 않아요. 음, 원래 구할 수 있는데, 근데 평균을 구하려면 어, 적분이라는 걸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게, 네, 그러니까 그걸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처음에 접근하시는 이제 선배들, 어, 수험생 혹은 여러분들이 못 풀었지 않나. 일단 그래서 거의 정석대로 한번 풀어드리고요. 네, 첫 번째. 일단 보시면, 네, 문제에 변수의 범위는 영부터 육까지인데 두 변수가 있고 두 개의 함수가 있는 거예요. 그 중에 네, 에프엑스는 나와 있고요. 에프엑스가 있고, 네, 그 에프엑스랑 여기가 중요, 중요한 거죠. F랑 G 두 함수의 함수값의 합은 항상 K라는 고정 상수값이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학생들이 이제 시작도 못하는 <laughs> 학생들은 뭐냐, G 자체를 막 구하려고 한다거나 이러면 안 돼요. 첫 번째 풀이라는 건, 그렇죠. G를 식으로 몰라도 아니, 맘먹으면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당연히 문제 풀 때 좀 불필요한 일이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이제 이걸 그래도 처음에 보고 풀었다면, 적분을 이용하지 않고 만약에 어, 풀었다면 음, 기본 내용에 충실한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에프엑스나 지엑스나, 그쵸? 넓이의 합, 확률의 합이죠. 그쵸? 둘러싸인 부분의 합, 넓이의 합, 그쵸? 넓이 라고 해야 되나? 같은 말이죠. 이게 일이잖아요. 이게 중요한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F랑 G를 영부터 육까지 둘러싼 부분, X가 둘러싼 부분을 더하면 뭐 당연히 F도 일이고 G도 일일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 그러면 K도, K도, K도가 아니죠. K는 일이 되겠지. 아니, K는 이가 되겠지.
아니, 두 개 더 했으니까 영부터 육까지를 이거 지금 말로 하고 있잖아. 내가 지금 적분의 기호를 못 쓰니까. 그러니까 그 내용이 제일 중요한 거야. 첫 번째 넓이의 합, 그쵸? 어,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밀도함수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배웠던 거. 그래서 대충 G나 K에 대한 어떤 추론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이거 뭐 밀도함수 할 때 다 배운 거 아니야. 지엑스도 어쨌든 밀도함수니까, 그쵸? 함수 값이 다 영 이상이죠. 이런 거 하셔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림을 대충 그리려면 지엑스는 그쵸? 케이 에프엑스죠. 그쵸? 식을 이제 어, 지금 정리한 거예요. 변형한 거죠. 근데 지엑스는 영 이상이다 보니까 영 이상이야. 그러면 당연히 K는 K라는 상수함수 같은 거죠. K가 에프엑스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대충. 그러니까 뭐 대충, 대충 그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되는 거죠. K가. 그쵸? 그래서 땅땅땅 육까지 이렇게. 그래서 요 빨간 침 빗부, 빗금친 부분의 넓이가 일이 돼야 돼요. 어, 왜요? 아니, 밑에 검정색 둘러싸인 F, 이것도 일이잖아. 그러니까 두 개 합쳐서 이가 돼야 되는 거지. 왜냐하면 F랑 G를 네, 연속변, 연속 확률 변수 영부터 육까지 둘러싸인 부분은 어쨌든 각각 일이니까 더하면 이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네, 넓이 합에 대한 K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가 됩니다. 아니, 네. 여기 지금 이 직사각형이잖아. K가 여기, 여기 상수함수로 있고 육까지잖아요. 그럼 이 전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육 케이죠. 가로가 육이고 세로가 K니까 그 넓이가 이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아, K가 삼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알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설정, 처음부터 설정하지 못하면 이 문제를 아마 접근도 못 하셨을 수 있죠. 자, 어쨌든, 자, 계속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저 K를 이제 문제에 넣어야죠. 음, 원하는 거, 요거 P. 그래서 넣으시면 K가 삼분의 일이니까 실제로 Y는 이부터, 그쵸? 오까지의 확률, Y가 이부터 오까지. 근데 Y가 지엑스에 대한 변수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서 또 지엑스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쵸? 다시 또 넓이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어차피 지엑스를 그려도, 지엑스를 그려도 이부터 오까지 둘러싼 부분을 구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 그림 보이시면 여기 한 이쯤 이가 있겠죠? 이부터 오까지, 그쵸? 이 식을 이용하는 거죠. 이부터 오까지 이 전체 넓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전체 넓이. 음. 그거에서 그게 이제 K로 둘러싸인 거죠. 지금 K 계산하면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렇게 이 넓이에서 에프엑스에 둘러싸인 요 파란색 지금 빗금치고 이 부분을 빼주면 빨간색 부분의 넓이가 지엑스의 이부터 오까지 넓이가 되는 거죠.
어, 이해 가셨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큰 거 다시 처음부터 그림을 다시 그려줘? 혹시 이해 안 가신 분 있어? 그러니까 이 밀도함수가 봐봐요. 쭉 빨리 그려드리면 대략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에프엑스가 있었잖아. 그죠? 이 그래프가 에프엑스예요. 그쵸? 에프엑스 뭐 영부터 육까지 전체 넓이 둘러싼 부분은 당연히 일일 거고, 그걸 제가 그러고 나서 K라는 애도 있었던 거죠. K 이렇게. 그래서 여기 상수함수 삼분의 일 있었고 이게 K죠. 그래서 이렇게. 네, 이해 가셔요? 이해 가셔요? <laughs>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어, 넓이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라고. 넓이. 음. 그러니까 다시 보시면, 그래서 어쩔 수 없어. 적분, 적분이란 말 내가 미리 전제 깔았잖아. 적분을 해야 이게 이쁘거든. 말하기가 좀 편하단 말이야. 식 쓰는 것도. 그걸 하지 말라고 하니까. 어쨌든 그래서 지금 문제를 내가 이부터 보여요? 이부터 이부터 오가 한 이쯤이잖아. 그쵸? 요렇게 이렇게. 음, 그래서 이 큰, 큰 직사각형 넓이 이해돼요? 그, 그게 얘, 얘, 이 K에 대해서 K가 삼분의 일이니까 그 전체 넓이에서 요 빗금친 부분 에프엑스를 빼주면, 얘를 빼주면 주위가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다 그냥 붙여서 계산을 마저 해드리면, 그죠? 어, 요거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가 삼이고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하필이면 일이네요. 거기서 뺀다. 이부터 x 확률밀도 에프엑스가 오까지 둘러싸인 부분 넓이를 뺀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또 빼시려면 도형을 좀 나눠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나눠서 이렇게 잘라서 하시는 게 보통 편하죠. 음. 그러면 여기는 사다리꼴이 하나 만들어지고, 어, 요쪽은 이제 직사각형이니까 요 직사각형 넓이야, 어, 여기 좌표가 삼이니까, 그리고 상수함수가 여긴 사분의 일이었죠. 그러니까 요 직사각형 넓이는 사분의 일 곱하기 가로가 이니까 이분의 일이 됐고, 그 다음에 이 사다리꼴은 네, 사다리꼴 넓이 구할 줄 알죠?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는 이에서 삼으로 바뀌었으니까 일이고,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 있어야 되니까 요 직선의 방정식은 세우셔야죠, 여러분들. 이 직선의 방정식 보여요? 빨간색 계속 칠하고 있죠, 제가. 음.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네, 뭐 x가 세 칸 늘어날 때 y가 사분의 일 늘어났으니까 십이분의 일 엑스라는 직선의 방정식. 거기에 이를 넣었을 때가 이 사다리꼴 아랫변 윗변 같은 게 되죠. 그래서 육분의 일 하나 나오고, 삼일 때는 뭐 y좌표가 사분의 일이니까 그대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네, 이 값이 얼마냐? 요 지금 계산한 거 사다리꼴 넓이가 이십사분의 삼, 이 얼마야?
<laughs> 삼, 삼에다 이 더하면 얼마요? 오인가요? 네네, 오가 되죠. 이십사분의 오고, 그 다음에 좀 전에 여기 직사각형 이분의 일. 그러면 이십사분의 십이가 되나? 그걸 어디서 일에서 빼는 거죠. 그럼 일이면, 일이면 이십사분의 이십사니까 거기서 십, 십칠을 빼나요? 네, 십칠을 빼네요. 그럼 이십사분의 칠 나오니까, 네, 답은 네, 피큐 서로소 관계 삼십일이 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걸 처음 봤을 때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해서 맞출 수 있겠느냐? 쉽지 않아요. 쉽지 않다고. 어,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음, 이 두 번째 방법을 봐주시면, 어, 그래서 평상시에 수업할 때 얘기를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새로운 방법, 뭐 없는 방법을 만들어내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항상 어, 원래 기존 교과 과정에 있었던 내용들이나 혹은 뭐, 어, 필요한 거, 원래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낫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 다 지우고 다 싹 다 지워. 자, 지운 다음에 처음에 원래 밀도함수에서 평균 전, 전에 구했어요. 밀도함수. 여러분들이 평, 평균 분산을 구한 거 잘 생각해 보라니까. 이 통계 배울 때. 이산확률 분포, 이산확률 변수 거기서 이제 제일 많이 하고요. 뒤에서도 하는데 실제로 확률 밀도함수에서는 정규 분포로 바꿔서 그 어떤 확률에 대한 계산을 하는 거지, 지금 교과 과정상 평균 분산을 거기서 구하라고 하진 않거든. 주고 시작하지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적분 때문에 그런 거야. 여기서 말하기에는 이제 적분이 편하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그 말은 봐, 처음에 넓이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연속적 변량이잖아. 연속 확률 변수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integral, 이게 두 번째 풀이, 네, 두 번째 풀이라고 치시면 말하기 편하다니까요. 영부터 integral 영, 정적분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게 이제 저 그림, 얘가 둘러싸인 이 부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말하고 식이 언행일치가 되잖아. 그럼 영부터 육까지 또 지엑스도 정적분 하시면 그게 영부터 육까지 상수 k를 x에 대해 적분한 거 똑같다. 그럼 어쨌든 얘네들은 다 네, 밀도함수고 영부터 육까지니까 원래 넓이 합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가 되는 거고, 여기는 k라는 애를 이거 뭐 기본적인 부정적분, 정적분만 해도 다 아는 거잖아. 육 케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k가 삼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이거보다 더 편해지는 건 뭐냐, 그렇죠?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k의 삼분의 일을 넣잖아요. 그러면 이부터 네, y가 아까 네, 오까지 여기 똑같, 이건 똑같죠. 이거를 말하기 편한 게 이 둘러싼 부분 넓이 이게 뭐냐, integral 이부터 오까지 지엑스를 적분했다는 뜻이랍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쓰고 이렇게 편하게 표, 표현하기가 좋다고. 아까 그거는 막 그림도 그려가면서 뭐 잘라, 잘라서 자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음, 다른 해석을 해 하셔야 되잖아. 이게 원래 더 좋은 표현인데 안 해, 안 배우니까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 자체에 네, integral 이부터 오까지를 붙인 거라고. 아까 그거 내가 지금 지웠지만 아까 보셨죠? 필기해놨거나.
훨씬 더 어, 접근하기가 좋은 거죠. 이걸 알고 있다면 표현도 훨씬 좋고요. 그렇죠? 뭔가 어, K, 그렇죠? 어, 이렇게 새로운 뭔가를 더 만들어낸 게 아니지. 이게 안 되니까 다른 걸 한 거라니까. 그, 그, 그게 이제 이해 가시고 있어야 돼. 그게, 이게 훨씬 더 편한 일이라고, 실제로. 그러니까. 자, 그래서, 네, 계산하시면 어쨌든 지금 이게, 네, 아까 이부터, 이거는 뭐 적, 솔직히 이렇게 수투할 때, 수투할 때 얘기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항식으로 이제 각이진, 직선 같은 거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할 때는 굳이 뭐 식으로 접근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처럼 그냥 사다리꼴하고 이거 계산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게 구하는 애고, 얘가 이제, 그쵸, K가 뭐 삼분의 일이니까 일이 되고, 금방 하잖아. 음. 그래서 얘가 이십사분의 아까 십칠이고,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 칠, 우리가 구할 건 이십사분의 칠. 네, 답이 이렇게. 굉장히 편한 거예요. 이게 만약에 예전 교육과정이었어서 나온다면 훨씬 더 잘 풀었을 거야, 학생들이. 근데 지금 교과과정상 이제 밀도함수에서 여러분들이 적분을 해서 하는 걸 평상시에 하지 않죠. 그러니까 얘기를 자꾸 드릴 때, 그쵸? 그 얘기를 들은 어떤 학생들이라면 충분히, 그쵸? 이걸 이렇게 더 좋은 표현, 이게 옳은 표현이고, 네. 어, 식으로 구현해내기가, 구현해내기가 어, 훨씬 더 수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네, 좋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음, 수업 잘 들으시라는 얘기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해보시는 게 실제로는 뭐 두 가지 방법 다, 네, 해보셔야 또, 또 더, 더 좋은 거고요. 그렇죠? 항상 한 가지 방법만 또 하지 말고 두 가지 설명했다는 건 두 개 다 해보라는 겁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그렇죠? 다음에 또 다른 강좌에서 만나도록 합시다.